예, 안녕하세요. 7주차 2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공유하겠습니다. 네, 화면 공유가 됐습니다. 자, weaving 파일의 표시. 자, 이것도 입력하는 방법인데요. 자, 핵심 포인트만 짚고 가겠습니다. 자, 메인 메뉴 아시죠? 네, 메뉴라는 것도 있죠. 자, 메인 메뉴 arc welding. Arc welding에 들어가면 weaving이라는 게 나오죠. Weaving. Weaving 나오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죠. 이 화면을 설명을 했지요. 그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제 뭐 원하는 파일 번호, condition number가 되는데요. 조건 데이터 편집, 조건 데이터 편집. 여기서 모드부터 해서 smooth 쭉 해서 이런 부분들을 내가 커서를 방향키를 이용을 해서 이쪽에 가서 이제 선택키를 누르면 이렇게 수치를 입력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weaving 금지인데요. Weaving 금지. 뭐 weaving을 신나게 저기 어, 얘기해 놓고 weaving 금지라는 얘기가 왜 나오나요? 할 수도 있어요. 자, 그거는 왜 그러냐 하면 우선 여러분들이 그 프로그램 하는 그 flow를 잠깐 얘기를 한다면 우선 job을 만들죠. 그 다음에 teaching을 시작을 하죠. teaching을 해서 arc on 명령, arc off 명령 같은 거 넣고, 그 다음에 이제 weaving을 할 경우에는 그 weaving을 이제 명령어 넣고 test start, intro 플러스 test start 키를 누르면 semi auto로 가능하지요. 그러고 나서 이제 실질적으로 playback, 자동으로 돌린다는 얘기죠. 자동으로 돌릴 때 혹시나 잘못된 부분, 자, semi auto로 내가 미처 잘못된 부분을 발견하지 못했을 때, 그때 사용하는 건데요. 자, play mode는 정상 속도로 teaching 프로그래밍 한 그 속도대로, 그 위치대로 움직이지요. 속도 상당히 빠르고요. 빠르게 되겠죠. 이때 안전을 위해서 체크 운전, 즉 용접을 하지 않고 weaving도 하지 않는 그런 조건들이 필요로 할 때가 분명히 생깁니다. 그때 이제 내 사용하는 그 내용이에요. 자, 요거 플레이 모드의 체크 운전, teaching 모드의 테스트 운전, forward 조작 시에 weaving 명령이 등록되어 있으면 다른 이동 명령과 마찬가지로 weaving도 실행됩니다. 하지만 weaving을 실행하면 work에 부딪히는 경우 weaving을 실행하고 싶지 않을 때는 다음 조작으로 weaving 금지를 설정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job play 화면이죠. Job playback 화면, 즉 teach 모드가 아니라는 얘기죠. Teach 모드가 아니고 playback 모드에서 영역키 아시죠? 영역키. 영역키 누르면 utility가 표시가 되고요. Utility가 표시가 되면 Setup Special Run. 자, 이렇게 되면 여기서 low speed start 저속 운전이라든지 speed limit 속도 제한이라든지 dry run, machine lock, check run, weaving prohibit in check run, check run에서 weaving 금지, invalid 무효죠. 무효. 유효는 valid겠죠. 그게 이렇게 weave prohibit in check run valid로 놓으면 weaving 금지가 된다는 얘기다. Weaving 한마디로 안 된다는 얘기죠. 네, 이렇게 테스트 운전 forward 시에 weaving 금지도 있어요. 자, 요거는 playback 시일 때 나타나는 거고요. 요건 테스트 운전 또는 forward 조작 시 weaving 금지, area key, utility special run, weave prohibit in test run, slash next, invalid, valid로 하면 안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playback 중에 용접 조건 변경 기능인데요. 자, weaving은 여기다 정리가 됐고요. Playback 중에 용접 조건 변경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 상당히 자, 유익한 그런 기능이 되겠죠. 자, 요거는 VRC에서는 구현이 안 돼요. 왜 VRC에서는 실제로 용접을 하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실제 학교에서 용접 테스트를 하는 타이밍 때 플레이백 중에 용접 전류, 용접 전압을 프로그램 pendant PP에서 변경시킬 수가 있어요. 올렸다, 내렸다, 전류를 올렸다, 내렸다, 전압을 올렸다, 내렸다. 요 데이터를 기억시킬 거냐, 말 거냐. 그게 요 화면입니다. 자, 플레이백, 플레이 모드에서 용접 조건 변경 화면을 표시 중일 때 전용 키로 용접 전류 전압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 부분을 좀 더 확대를 한다면, 자, current A 200 instruction arc on, voltage 100% instruction arc on, 데이터는 no change data. 내가 여기서 변경을 시켜도 실제 프로그램 job에는 반영이 안 되는 거죠. 단 나는 전류 전압을 변화시켰을 때 꼭 봐야 하는 부분들은 어디냐면 용접 power source에 전류가 표시되고 전압이 표시되는 부분이죠. 내가 변경을 시키면 거기 있는 데이터도 변화가 됩니다. 용접 전류, 용접 전압, 데이터, 수정함, 수정하지 않음, 2번. 아, 요게 2번이 요 화살표가 잘못했어요. 여기가 아니고 요 2번은 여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instruction 마지막에 용접 전류, 용접 전압 설정한 명령이 표시됩니다. 이렇게 arc on, arc set 뭐 이런 식으로. 용접 조건 조정 화면의 표시. 자, 잘 보세요. 이것도 하는 등록하는 방법인데요. 이것도 job playback 화면이에요. 한마디로 자동운전이죠. 자동운전 때 area 키 누르고 utility, 요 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weld condition을 선택을 하면 요 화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전류 전압은 각 독립적으로 변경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weld condition 전용 키 누르면 용접 전류 전압값이 올라갑니다. 내리면 용접 전류 전압값이 내려갑니다. 자, 이 전용 키 어디 있냐면 PP의 키패드에 있어요. PP의 키패드.
자, 그거는 조금 이따가 VIC에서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데이터 편집, select를 누를 때마다 change data, no change data, 즉 내가 여기서 playback 상태에서 전류 전압을 변경시켰을 때, 전용키를 눌러서 변경시켰을 때 데이터가 기억하게 하느냐, 기억하지 않게 하느냐, 그거예요. 즉, 커서가 여기에 있는 상태에서 select를 누를 때마다 change data, no change data가 교대로 전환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 용접 조건 데이터를 변경할 수 없는 경우는 teach 모드로 전환하는 등 모드 전환 조작을 실행했을 때 또는 비향경이 실행했을 때는 당연히 용접 전류 전압이 컨트롤이 안 됩니다. 변경이 안 됩니다. 용접 전류의 출력 특성인데요. 여기서 0에서 14V 아날로그 값이죠. 전류일 경우에 0V에서 14V인데 8V를 아날로그 줬을 때는 200 한 5, 60 되겠죠? 요게 여러 번 얘기를 초기에 했지만 용접 특성 파일을 얘기하는 거죠. 용접 특성 파일. 용접 전류 출력 특성. 네, arc on 명령에 대해서 여기서 보면 뭐 기존에 얘기를 했었던 부분인데요. Arc on AS 파일 넘버 1 전류값 전압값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arc on AC 220 AVP 100% 전류값 전압값 수정할 수 있습니다. Arc on 이거 수정은 안 되겠죠. 왜? 데이터를 안 넣었으니까. 당연한 얘기죠. 근데 arc off는 당연히 이것도 크리에이터 조건 수정할 수 없습니다. Arc off 명령. 자, arc off 명령에는 크리에이터 데이터도 들어가죠. 자, 요거는 지금 여러분 신경 쓰지 마시고요. 용접 이상 이력이 나왔습니다. 용접 이상 이력. 한마디로 용접하는 과정 속에서 발생되는 문제점들. 자, 요거 들어가기 전에 playback 중에 전용키가 있다 그랬죠? 자, 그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IC로 갑니다.
자, 여기에 이게 저기 저 이제 프로그래밍 펜던트의 키패드 쪽입니다. 자, 요거를 좀 더 확대를 할게요. 확대를 보면 그 전용 키가 어디 있냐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즉 여기서 이게 좀 그 job이죠. 자, 여기서 플레이 놓고요. 플레이 놓고 area key 누르면 네, 여기서는 유틸리티에 들어가서 condition adjustment가 있죠. 들어갑니다. 자, 이 행위는 꼭 플레이 상태에서 가능한 거예요. 플레이 놓고 메인 메뉴가 아닌 메뉴 영역에서 유틸리티를 들어가면 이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나왔죠? 뭐가 나왔어요? 자, current 100%, 아, 100A, voltage 90%, instruction arc on, arc on. 자, no change data, 여기 나있죠? 누르면 change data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전류, 이 전류를 이거는 이제 100%, 아, 100A 90%. 자, 다시 한번 잡으러 갈게요. 자, 여기에 보면 arc on AC 100A AVP 90%예요. 요 데이터가 들어가게 돼 있죠. 다시 조정으로 들어갈게요. Play, Utility, Condition Adjustment 이렇게 되죠. 자, 여기서 보면 100A 90%. 자, 전류 전압에 대한 상승 키, 전류 전압에 대한 하강 키. 자, 이걸 올려볼게요. 전류를 변화가 되죠? 이렇게, 이렇게 전압도 또는 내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100A. 그 다음에 전압 90% 올려볼게요. 91, 95, 90, 100, 100 이렇게 바뀌죠? 이렇게. 자, 요게 가능하다는 얘기죠.
전류, 용접 중에 전류 전압을 변화시키는 전용 키가 요 3번하고 요 하이픈 키가 되겠죠. 그런데 이거를 왜 하냐? 이걸 왜 하냐? 플레이백 시켜서 한번 용접을 하면 그 용접이 잘 되면 더 이상 바랄 건 없죠. 근데 그럴 확률은 엄청 적어요. 처음 시도하는 그 워크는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로 합니다. 워크도 뭐 많게는 뭐 10개, 50개, 100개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 부분을 최소화하는 것도 원가 절감의 하나가 되겠죠. 그래서 용접 중에 워크 하나에서 용접 중에 전류 전압을 변화시켜서 최적인 용접 전류를 찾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no change data죠. 자, 이거를 체인지 데이터라고 바꿀게요. 전류 올렸다가 올려보는 거예요. 쭉. 일단 스타트. 스타트해서 자, 요것도 왔죠. 자, 100%죠. 진동하죠. 자, 올릴게요. 전압 올렸고, 그 다음에 전류 올렸고, 전압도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티치 모드로 바꿀게요. 티치 모드 준비했죠? 여기서 여기서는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 VIC에서는 이런 것들이 이제 구현이 안 된다는 얘기죠. 행위 방법은 나타나는데, 방법은 나타나는데, 방법은 여기 나오는데, 방법은 나오는데, 예, 실질적으로 이 잡 프로그램까지는 표현이 안 되는 거죠. 자, 여기서 핵심 내용은 뭐냐면, 이 들어가는 방법과 전용키가 있다라는 거죠. 요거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요. 요거를 이제 실질적으로 용접할 때 여러분들이 직접 요 행위도 할 거예요. 아마 2학기 후반부 또는 2학년 1학기 때 본격적으로 2학년 2학기, 1학년 2학기 때도 용접을 시작하긴 하는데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들은 2학년 1학기 때 아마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자료로 돌아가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조금 전에 얘기했던 부분들이 이런 부분이에요. 이렇게 이런 부분들. 여기서 전용키가 3번과 하이픈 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용접 이제 이상 이력이에요. 자, 요거는 뭐냐면 아크 용접을 하는 데 있어서 알람 등이 발생을 하는데요. 어떠한 그 알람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크게 다섯 가지 알람이 있습니다. 중고장 알람, 경고장 알람, 그다음에 사용자 알람, 시스템이 있고 사용자가 있고, 네, 오프라인 알람이 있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접하는 부분들이 뭐냐면 이 중고장 알람과 경고장 알람이에요. 자, 요게 어디 있는지 한번 들어가 봐야 되지 않겠어요? 자, 메인 메뉴의 System Information을 들어가면 alarm history가 나옵니다. Alarm history가 나오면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는데요. 표시가 되는데 여기 보면 alarm code, date, clock, 시간, alarm code 1030, 데이터, date는 1998년도 5월 12일 12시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코드가 어떤 메시지냐? 자, memory error, parameter, file. 그 다음에 job은 어디에서 발생했느냐? Job은 테스트 0001, 라인은 0010, 스텝은 010, 10번 스텝에서 발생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페이지 키가 있죠? 페이지 키를 누를 때마다 major alarm, minor alarm, 자, 중고장, 경고장, user alarm, 시스템, user alarm, user, 오프라인 알람으로 전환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을 VRC에서 잠깐 보고 갈게요. 자, VRC, 그죠? 자, 여기서 어떻게 됐죠? Alarm System Information. 메인 메뉴 System Info, 아, Teach mode 들어가서 메인 메뉴의 System Information에 Alarm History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지금 여기 major alarm이죠. Major alarm, system error, man machine application. 아, 요거는 이제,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가 있냐면 페이지 키가 있다 그랬죠? 누를 때마다, 페이지 키를 누를 때마다 major alarm, minor alarm, user alarm, user alarm, offline alarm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자, 여기에서 요 시스템 에러는 메시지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J는 job, 어떤 job에서 발생했고 그 job, 발생한 job에 라인 표시가 되고 스텝 표시가 됩니다. 이 얘기합니다. 큰 부담 없죠? 예. 그럼 다시 자료로 들어가겠습니다. 화면 공유, 공유. 자, 이렇게 해서 요 내용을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크 용접 작업 관리인데요. 자, 요거는 3강의 때 시작하겠습니다. 자, 2강의 여기까지입니다.